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은 복층 정말 마지막 한 세대라 다시 한번 소개드리는데요. 오늘의 집 4억 중반입니다. 위치는 의정부동 부대찌개거리 인근으로 중앙역 1호선, 의정부역 모두 도보 가능합니다. 의정부역은 거의 10분 걸어야 돼서 1분 거리인 경전철 이용하시는 게 편하고요. 로데오, 제일시장 등 생활권 좋고 집에서 1분 거리 중랑천 자전거 도로도 있습니다. 오늘의 집 실거주가 너무 좋고요. 입지도 의정부 최상위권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쭉 한번 볼 건데요. 우선 들어가는 입구에 신발장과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팬트리 공간은 뭐 활용도도 다양하고 잔짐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 신발 뭐 추가 보관하셔도 되니까요. 없는 것보단 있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내부 딱 들어오면은 탁 트인 거실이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확실히 복층 타입이다 보니까 가장 위에 층 채광도 좋고 전망도 좋은 가장 매력적인 매물이라 보시면 돼요. <coughs> 거실장 앞으로 뻥 뚫려 있어서 확실히 답답하지 않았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 벽면은 wainscoting, 강마루 바닥재, 그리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모던한 느낌의 디자인이 상당히 인상 깊습니다. 4인용 소파 기본적으로 딱 들어가는데요. 6인용까지는 좀 부족한 크기고 30평대 아파트 기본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 주방 연결돼 있어서 확실히 개방감 좋고요. 거실에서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이동하면서 주방도 한번 자세하게 볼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우선 서울에서 집 보시던 분들이 가장 희망하시던 식탁 자리 그리고 냉장고 2대 자리 완벽하게 나오고 있고요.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 그리고 싱크대 부분, 상하부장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싱크대 부분은 보시면은 주방창 뚫려 있는데 이 방향 설계도 잘 돼 있어서 거실 쪽과 맞바람 치도록 짧은 시간에 쉽게 환기가 가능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주방 자체가 막 엄청나게 큰 편은 아닌데 완벽한 구성을 갖추고 있다 보시면 돼요. 무엇보다 장점이 주방 옆쪽 다용도실 이용하는 점이었고요. 다용도실도 작지 않았어요. 이 정도면은 세탁기 건조기 보관하시고요. 분리수거 정도 여기서 무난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방 쪽 이렇게 이동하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우선 가장 먼저 보실 곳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들어오는 전실 옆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 자체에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되어 있고 기본적인 구성도 너무 좋고요. 화이트 톤이라 깔끔했어요. 크기가 좁지도 않고 활용하기 무난하게 좋았고요. 지금 여기가 작은 방인데 작은 방 딱 들어오면서 보이는 게 바로 에어컨이에요. 이 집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에어컨 모두 다 가능하고요. 방들 크기가 특별하게 작은 게 없어서 방 좀 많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좀 수월하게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얘는 안방이고요. 안방 딱 봤을 때는 이렇게 뭐 크게 넓어 보이는 느낌은 없는데, 그 이유가 이제 안방에도 작은 베란다 하나 딸려 있고, 그리고 안방에 화장대, 드레스룸, 부부욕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침대 놓는 공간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화장대 공간도 충분히 활용하기 좋은데 여기 문 열면은 드레스룸이 갖춰져 있어요. 상당히 크게 돼 있고요. 웬만한 12제자짜리 장에 보관하는 것보다 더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이 정도면은 웬만한 집 메인 욕실 크기니까 욕실 크기로 사실 불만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집 구성이 전체적으로 좋아요. 이 아래층만 보더라도 일반 빌라들보다 훨씬 잘 나온 집인데, 이렇게 거슬리지 않는 공간에 계단을 통해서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계단 아랫부에는 이렇게 수납장도 만들어 놔서 활용도가 높고요. 올라오면은 이렇게 작은 거실 형태의 복층이 구성되어 있어요. 거실과 방, 테라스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이 살짝씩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도 좋고, 사선으로 꺾여 내려가는 부분에는 수납장을 만들어 줬어요. <coughs> 상당히 활용하기가 좋게 잘 설계가 되어 있고요. 여기를 방으로 사용하시면은 총 4개의 방을 가진 복층집입니다. 식구가 많은 분들 여기서 생활하시면서 보일러나 이렇게 다 조절하며 쓸 수 있고요. 테라스 공간 활용까지 완벽하게 돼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아이들과 뭐 캠핑도 하고 이렇게 좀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집 의정부동에 위치한 복층빌라입니다. 기존에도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 마지막 하나 남았고 또 이제 마무리가 다 돼가는 상황이어서 한 번 더 소개를 드렸고요. 위치도 좋고 가격대도 괜찮고 특히나 내부 구조가 정말 잘 나온 집입니다. 대출 조건도 좋으니까요. 상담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